풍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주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박수! 할렐루야. 아니, 기도를 그렇게 간단 명료하게 너무 잘하셨어, 아주. 우와, 역시.
아니 최남 최남필 목사님이 이분들은 하지 말아요.
짧게 하면 프리미엄이 붙어.
아, 대단해요, 아주.
장로님 전화문 내가 많이 들었어요.
이중창훈이 유명하죠.
아이, 내가 오늘 이 장로님 기도하는 게 제일 좋겠다. 안 갖고 왔어.
그래. 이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사회를 잘했잖아요.
예? 아, 사회 뭐 완전히 뭐
부산에 정필도 목사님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이분, 이분 보면
그래.
그러게 말이야.
다 서울대 나오고.
돌아가시는 걸 아쉬운데 참 안타까운
최고죠. 사회를 뭐 보통.
그분들 건강하신 분인데 왜 이렇게 갑자기 돌아가셨죠?
코로나.
네?
코로나. 아유.
아, 코로나로 돌아가셨구나.